데이트 갈 건데 괜찮나요? 냉정하게 말했을 때 첫 소개팅에 이렇게 입고 나가면 진짜 이거는 오 퍼센트 정도는, 삼 퍼센트 정도? 이 퍼센트 정도는 <laughs> 그로 꿀빨 꿀빨 냠냠냠.
어림없는 소리.
데일리룩 훈수 게시판을 좀 보면서 오랜만에 요즘에 사람들은 좀 어떤 고민을 많이 가지고 있는지, 좀 어떻게 도움이 될지 같이 좀 고민해보는, 같이 만들어가는 데일리룩 훈수 컨텐츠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바지핏 어떤가요? 바지핏 한번 고민하시는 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지핏하고 기장, 이게 어떻게 보면은 남성복에서 이것만 잘 가져가도 끝나는 거거든? 핏은 예쁜데 꼬집을 부분도 없고 그냥 딱 너무 좋은데요? 기장감에 대해서 살짝 얘기하자면 와이드 핏도 보통 두 가지로 나뉘거든? 이건 그냥 내가 좋아하는 기장감이에요. 왜 그런지를 일단 설명을 해드리자면 스트리트 코디 할 때도 너무 쉬워. 그냥 여기에다가 신발만 좀 그런 나이키라던가 덩크, 스트리트류에 많이 매치하는 신발만 신어줘도 바지 핏이라던가 이런 게 그냥 와이드하게 뚝 떨어지는 게 아니라 적당히 또 주름이 잡히면서 다리 라인이 보여서 그냥 깔끔하게 잘 잡히는 게 있거든? 근데 감성이 있어야 어울리는 바지 기장감을 좀 보여드리자면, 아 요거 요거 이게 내가 왜 좀 그렇게 선호하지 않냐면 이런 기장감으로 가면은 예쁘게 좀 빼기가 쉽지 않고 그리고 키가 되게 작아 보여. 요거는 상급자용 와이드 fit, city boy나 르메르 느낌을 이렇게 내시려거나 그런 쪽은 이런 게 낫긴 하지. 나는 좀 입문이다, 와이드 팬츠 그냥 무난하게 입고 싶다면은 요 정도 기장감이랑 바지 허벅지 통이 적당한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이거 목 뭐야 이거? 이거 무슨 넥이야 이거? 이거 무슨 넥이야? 반팔 목 늘어난 거는 봐주세요. 봐주세요 물결. 근데 일단 봤을 때 핏이라던가 이런 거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근데 좀 어떤 게 있냐면 댄디한 스타일로 입을 거였으면은 바지통이 좀 더 슬림했어도 될 것 같은? 이런 스타일로 좀 여유있게 입을 거였으면 좀 더 레귤러한 상의를 입는 게 나았을 것 같아. 반스 checkerboard 하이크 테일윈드? 아, 이분이 좀 원하는 게 그런 느낌이긴 하네. 포멀한 느낌 이런 거보다 캐주얼한 느낌을 같이 연출하고 싶었던 것 같은데 그럼 상의가 이 핏이면 안 될 것 같아. 면자켓에 캐주얼한 단화 같은 걸 신으면서 그런 게 있는데 핏이 좀 안 맞지 않나. 백십칠인데 다리 짧은 자. 백칠십칠에 육십팔인데도 키에 비해 다리가 짧고 미디도 길어서 어떻게 코디해야 할까요? 아, 그래서 이런 바지를 많이 입는구나. 바지 슬랙스는 본인이 이렇게 좀 슬림한 거 선호하면 나쁘진 않긴 한데 조금 더 여유 있어도 될 것 같아요. 좀 허벅지가 너무 껴서 불편해 보이고 보면 여기도 무릎 튀어나오잖아. 하나 큰 거 사이즈를 가거나 tapered fit 슬랙스를 입으면 훨씬 더 좋지 않을까? 고정관념을 하나 벗어도 좋은 게 이런 식으로 상하의 다 루즈하게 가고 가방 매버리면은 나쁘지 않아요. 그렇게 다리가 짧아 보이진 않아. 그래서 오히려 이런 식의 스타일링 하나 하는 거랑 깔끔하게 슬림하게 좀 이렇게 넣입하는 거? 그 두 가지 정도로 보시면 좋지 않을까?
와이프가 비웃네요. 채찍 부탁드려요. 나쁘진 않거든? 근데 내가 전형적으로 안 좋아하는 바지긴 해. 그냥 이렇게 넣입 안 하고 빼서 입으면 상관이 없거든? 넣입을 해서 이렇게 주름 잡히는 게 보이고 스트링 조여지는 게 보이면 되게 좀 추리해 보여. 넣입했을 때 최악인 아이템 중에 하나예요. 이것만 가려도 훨씬 더 룩이 깔끔해지잖아? 일단 그게 하나가 있는 것 같고, 이렇게 입은 게 포멀하면서도 캐주얼한 느낌을 같이 가져가려고 이렇게 입으신 거잖아. 차라리 이런 데는 버켄스탁 지제나 제가 소개해드렸던 그 샌들 있잖아. 그런 쪽이 좀 더 낫지, 요 신발에 요 룩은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정리를 딱 해드릴게요. 기장을 풀을 수 있으면 풀어서 이건 덮개 가지면은 괜찮을 것 같거든? 좀 이런 식으로 덮어서 이런 좀 뭉탱이 실루엣을 잡아주면 좋을 것 같고, 카라티 넣입을 해서 깔끔한 스타일링을 좀 고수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으면 바지랑 신발은 바꿔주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바지는 괜찮다고 하더라도 신발을 좀 깔끔한 샌들이나 아일랜드 슬리퍼 이런 쪽이 좀 더 좋을 것 같아요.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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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얘기하려고 했다. 페이크 삭스. 이거 이거는 그냥 양말 신는 거보다 못해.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양말에 샌들을 싫어하는 게 이런 느낌이야. 이런 느낌. 차라리 이것도 그냥 바지 기장을 풀어주고 흰 양말 신는 게 베스트일 것 같긴 합니다. 흰 양말만 신어도 훨씬 나은데요? <laughs> 근데 일단 좀 뭐가 있냐면 신발 쉐입이 확실히 덮어주는 게 나을 것 같긴 해. 쉐입이 좀 이렇게 볼이 잡혀있거나 그런 느낌보다는 좀 뭉탱이 느낌이 많이 나서 가려주는 느낌이었으면은 그냥 더 좋았을 것 같아. 이렇게. 피드백이 절실합니다. 신발이 물린다. 어떤 바지를 사야 할지 모르겠다. 내가 느꼈을 때는 솔직히 이분이 가지고 있는 바지들만 해도 되게 다양하게 코디를 할 수가 있거든? 근데 문제가 뭐냐면 상의가 그냥 너무 무난해. 이거에 이거 무지죠? 이거에 이거 무지죠? 이거에 이거 무지죠? 다 이런 느낌이야. 캐주얼한 느낌이 나는 것도 아니고 포멀한 느낌이 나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스트리트 느낌이 나는 것도 아니고 미니멀 느낌이 나는 것도 아니고 그게 애매한 것 같아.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다른 걸 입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보다 상의를 좀 고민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캐주얼에도 어느 정도 좀 흐름이나 유행이라던가 이런 게 있거든? 근데 그거를 맞춰서 입는다는 이런 느낌보다 그냥 자기가 그냥 알아서 입는 느낌? 코디를 많이 보면 해결될 것 같은? 예를 들어서 클락스 왈라비 같은 걸 신어도 바지 핏을 아예 통을 더 넓게 가거나 이런 걸로 많이 봤거든? 이런 느낌에는 솔직히 말해서 나는 부츠나 더비나 이런 게 맞다고 보거든? 여기에 클락스를 신음으로써 코디가 되게 애매해지는 거야. 기초가 어느 정도 입고서 자기 마음대로 입는 거는 그거는 상관이 없는데 뭔가 좀 그게 안 된 그런 게 있는 느낌이긴 해. 그래서 그런 것들을 수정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고칠 점 알려주세요. 아, 그냥 딱 어떤 느낌이냐면 감성 있으려다가 만 느낌이거든? 상하이 따로 보면은 괜찮은데 같이 보면 좀 애매한 느낌이 확 있네. 차라리 이 룩에서는 써네이 이런 느낌보다는 반스 같은 거 신었으면 훨씬 나았을 것 같은데? 검정색 바지가 솔직히 무난한 바지긴 하거든, 여기다 다 어울리는? 근데 뭔가 이분이 무난하게 입질 않았잖아? 그래서 이 검정 반바지가 다 해치는 느낌이 오히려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는 차라리 밝은 베이지 면바지나 화이트 바지나 뭐 이런 거를 입는 게 더 좋았을 것 같긴 해. 오히려 포인트 있는 것들이 죽은 느낌이거든? 제가 이분한테 뭔가 옷을 입혀드리는 컨텐츠를 했다면 카라티랑 니트 베스트 이렇게 하는 건 되게 예쁜 것 같거든? 근데 벙거지는 안 쓸 것 같아요. 여기에 그냥 바지만 밝은 베이지나 밝은 좀 chino나 긴 바지나 반바지로 이렇게 매칭을 해드렸을 것 같긴 해요. 일단은 이런 분들 있잖아요. 기본기가 없어서 입문해서 걱정이 많다고 하시는 분들은 뻔하다고 했던 코디 있잖아. 그냥 그런 거 보면서 따라하면서 바꿔가는 게 제일 좋긴 하거든? 이것도 솔직히 그냥 카페에서도 이런 코디 되게 많이 보이고 실패가 솔직히 없는 무난한 코디잖아? 이런 식으로 스타일링을 하고서 나중에 여기다가 본인이 맞춰서 bucket hat도 써보고 다른 벨트라던가 액세서리를 매치해보고 이러면 더 좋을 것 같긴 해요. 본인 마음대로 입은 느낌감이 있어서 사진 같은 걸 보면서 일단은 따라하고 본인의 스타일을 잡아가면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데이트 갈 건데 괜찮나요? 냉정하게 말했을 때 첫 소개팅에 이렇게 입고 나가면 진짜 이거는 오 퍼센트 정도는, 삼 퍼센트 정도? 이 퍼센트 정도는 <laughs> 이 코디에서 되게 안 좋은 점이 뭐냐면 보통 바지를 쳐날 때 무릎 위로 올라오는 걸 쳐나잖아? 그게 왜냐면 다리가 안 짧아 보여. 무릎 아래로 내려오고 조던도 이렇게 올라오니까 다리가 엄청 짧아 보여요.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가고 싶었으면 차라리 그레이 슬랙스 루즈한 거 그냥 덮어주는 게 훨씬 나았을 것 같아. 자기 스타일대로 입는데 그게 또 좋은 것 같지는 않은, 바지가 그리고 너무 구겨져 있긴 하다. 바지라도 좀 이렇게 빳빳한 느낌이 나거나 주름이라도 없어야 되는데 너무 그냥 진짜 잠옷 반바지 입고 나온 느낌이긴 합니다. 그리고 보통 이런 식으로 통큰 바지나 버뮤다 팬츠 스타일링 많이 하잖아? 이런 때에는 조던 하이 이런 거보다 조던 원 로우, 덩크 로우, 에어포스 로우 이런 거 신고 양말 신어주는 게 훨씬 건강해 보여 좋아요. 치마 바지 요지 야마모토 롱가디건. 근데 그냥 딱 봤을 때 솔직히 말하면 어떤 느낌이냐면 꼰대로서 좀 얘기를 하자면 십 대가 엄마 화장품으로 화장한 느낌? 물론 잘 어울리는 사람도 있어. 보통은 그냥 깔끔하게 뭐 라이트하게 기초 화장이나 쌩얼이나 이런 게 나는 훨씬 낫다고 보거든? 물론 나쁘다는 건 아닌데 피드백적으로 얘기를 하면은 뺄 거 빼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 담백하게 이 코디에서는 그냥 니트 베스트 하나로만 이렇게 포인트를 준다던가 담백하게 가는 게 좋지, 이것저것 때려 넣어서 too much하고 좀 안 맞는 느낌? 물론 이렇게 도전을 해보는 것도 좋긴 한데 방송적으로다가 컨텐츠를 딱 하는 거면은 걸어내고 하나로 one point 주는 걸로만 일단은 가봐도 충분히 좋을 것 같다. 그러면서 스타일이 잡혔을 때 나중에 좀 다채롭게 입어도 될 것 같다.
자, 그러면은 오늘 <laughs> 이렇게 같이 한번 카페 둘러보면서 여러분들과 소통을 또 해봤고요. 다음에 좋은 컨텐츠로 뵐게요, 여러분. 안녕.